네, 안녕하십니까. 성일광입니다. 자, 7월 31일인데요. 아침은 아니고요. 오후 시간인데, 조금 재밌는 소식들이 또 있어서 앉았습니다. 어저께도 저희가 김덕일 박사와 영상을 보내드렸죠. 가자지구 문제가 심각하고, 영국이 팔레스타인 국가를 승인할 수 있다. 9월 유엔 총회에서 영국이 팔레스타인 국가를 승인할 수 있다. 특히 이스라엘이 이 가자지구를 빨리, 가자지구 전쟁을 끝내지 않거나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특히 가자지구의 아사 상태가 지금 일어나고 있고 식량 부족으로 많은 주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거기에 대한 어떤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 9월 유엔 총회에서 팔레스타인 국가를 승인하겠다고 얘기를 선언을 했고요. 오늘 아침 뉴스를 보시면 캐나다도 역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쓰나미처럼 유럽, 그 다음에 북미, 그 다음에 뭐 뉴질랜드, 호주 이런 국가들까지 전부 팔레스타인 국가를 승인하겠다라는 그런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국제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국가 승인이 마치 유행처럼 지금 계속 다른 국가로 번져가고 있고요. 출발점은 프랑스가 시작을 했죠. 며칠 전에 프랑스 임마누엘 마크롱 대통령이 9월 유엔 총회에서 팔레스타인 국가를 바로 승인하겠다. 자, 그러고 나서 영국이 동참하게 되고, 그 다음에 호주나 뉴질랜드 이런 국가들이 또 동참을 하면서 지금 사방으로 뭐 전 세계로 지금 퍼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스라엘이 상당히 지금 외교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지금 가자지구에 대해서 어떤 확실한 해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자지구 오히려 뭐 작전을 더 확대하겠다, 아니면 가자지구 일부를 이스라엘 영토로 합병하겠다. 그러나 초기에는 그런 영토를 완전히 이스라엘 영토로 합병하겠다는 뜻은 아닌 것 같고요. 이스라엘 군인들이 가자지구에 더 많이 주둔을 시키겠다, 특별한 지역에. 그리고 지금 75% 정도를 이스라엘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을 100%까지 확장하겠다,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하마스가 협상에서 너무나 까다로운 조건을 내고 있기 때문에 하마스와의 협상에서 좀 더 하마스의 조건을 낮추기 위한 그런 압박용일 가능성이 있으나 만약에 하마스와의 협상이 어떻게 잘 안 된다면 이스라엘이 지금 던지고 있는 뭐 합병, 그 다음에 가자지구 100% 점령, 뭐 이런 얘기들을 실행에 옮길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가자 문제는 더 이상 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가 아니고 국제적인 이슈로 이미 커져 버렸고요. 민간인 피해가 계속 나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외교적 입지는 더 좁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 상황에서 갑자기 스티브 위트코프가 지금 이스라엘로 오고 있습니다. 7월 31일인데요. 그래서 와서 가자지구 상황을 한 번 더 정확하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인도적 위기가 정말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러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자지구를 방문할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협상을 더 압박하기 위해서 양측 간이 지금 양측 간의 교착 상태에 있기 때문에 협상에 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협상을 더 진전시키기 위해서 하마스와 이스라엘 양측을 다 외교적으로 압박하기 위해서 스티븐 위트코프가 지금 중동으로 다시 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다음에 가자지구 상당히 외교적으로 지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어저께 이제 모사드 X 계정에 알리 하메네이 이란 최고 지도자가 드럭, 즉 어떤 종류의 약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아름다운 꽃이 피는 그 즉 아프간에 많이 있는 그 드럭 있죠. 거기에 지금 중독돼 있는 게 아닌가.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아편이죠. 거기에 중독되어서 하루의 절반은 그 약에 취해 있고 나머지 절반은 수면만 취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지금 계좌에, 모사드 계좌에 올라와 있어요. 계정에 올라와 있어요. 모사드 계정에. 그래서 이것은 심리전일 가능성이 있고, 즉 이란의 최고 지도자에 대한 어떤 그 이미지, 지도자의 이미지를 깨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모함 하는 그런 내용을 올렸을 수도 있고요. 아시다시피 이제 최고 지도자가 오랜 기간 전립선염으로 앓아왔기 때문에 아마도 그 고통이나 약 치료, 그다음에 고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일정 정도의 어떤 그런 약을 사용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는데, 이것은 이제 인도 뉴스라든지 아니면 미국의 팍스 뉴스가 이것을 그대로 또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애니메이션이나 영상들이 지금 막 온라인상에서 돌고 있습니다. 이걸 우습게 만든 영상이겠죠. 재미있게 아주 해학적으로 그린 그런 만화나 영상이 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고 지도자가 약에 빠져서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 역할을 못하고 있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돌고 있는데, 저는 이거는 좀 이스라엘 쪽의 심리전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뭐 이게 팩트냐 아니냐는 지금 얘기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일단 모사드 계정을 보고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해드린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소식이 들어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에 대한 제재를 또 추가했어요. 155개의 제재를 추가를 했는데, 여기에 155개는 이란 내 중요한 인물이나 어떤 사업체들, 그런 기관, 사업체, 인물 다 포함해서 155개를 또 추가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두드러지게 보이는 인물은 알리 샴카니, 즉 이란 최고 지도자의 가장 가까운 보좌관이죠. 이번 전쟁 기간 중에 암살을 당할 뻔했어요. 그래서 공격을 받아서 주택이 파괴되고 부상을 입었지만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래서 알리 샴카니라는 아주 유명한 보좌관이 있는데, 알리 샴카니 아들이 지금 이란의 원유를 중국으로 수출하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아들과 알리 샴카니도 아마도 이번 제재에 포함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55개의 이란 내 인물과 사업체에 대한 추가적인 제재가 지금 단행이 됐고요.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를 시작하고 나서 거의 500개의 인물과 사업체에 대한 제재가 추가됐었는데, 여기에 더해서 다시 155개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것은 뭐 결코 지금 협상 분위기로 가야 되는데 이란을 자극할 수밖에 없겠죠. 추가적인 제재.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이번 뭐 이 제재로 이란을 크게 압박해서 협상에서 어떤 우위를 점하겠다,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이미 이란은 오랜 기간 제재를 받아왔고, 이런 제재들로 인해서 그냥 뭐 영향을 받는 그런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자존심은 상하고 기분은 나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협상에는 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죠. 계속해서 제재를 추가하는 것은. 그러나 지금 추가적으로 제재가 되었고, 결국 지금 이란이 원하는 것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즉 E3 국가와 이란이 계속 지난 금요일도 만난 이유는 유엔 안보리 차원에서 이란에 대한 제재가 복원이 되면 유럽 국가들도 이란과의 어떤 경제 교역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이란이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고, 가뜩이나 어려운 경제 상황인데 유럽 국가들마저 이란과의 어떤 교역을 중단하게 된다면 이란 경제는 상당히 더 어려워질 수 있고 치명상을 입을 수 있어요. 치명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란에서 이 부분을 유럽과 좀 풀려고 하고 있고, 유럽에서는 계속해서 미국과 어떤 핵협상을 재개하고, 그 다음에 8월 말까지 최소한 미국과의 어떤 합의를 이뤄내야 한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이란 쪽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을 좀 연기를 해달라, 시간이 너무 없다, 우리 8월 말까지 미국과의 어떤 협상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연기해달라는 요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다시 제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지금 신경이 쓰입니다. 쓰이고 있어. 자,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캐나다라는 국가가 다시 한번 유엔 총회에서 팔레스타인 국가를 승인할 수 있고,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하메네이 이란 최고 지도자가 거기에 약에 중독됐을 가능성이 있다. 요 소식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란에 대한 제재가 또 추가적으로 더 155개 추가적인 제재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전해드리고, 저녁 시간에 아마 또 새로운 뉴스들이 나올 것 같아요. 스티브 위트코프가 아마 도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새로운 소식들이 들리면 우리 헬로메나에서 바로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름 이 더운 날씨에 쉬지 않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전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오로지 지금 방송 말고는 다른 걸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네. 계속 봐주시고요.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